자, 제가 오늘 좀 이 자세히 좀 들어보세요. 제가 또 다른 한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고 해요. 자, 하마스 인질 사살, 여섯 명을 사살해가지고 난리죠. 중국에 막 칠십, 아니 뭐야, 이스라엘에 칠십만 모여가지고 반정부 시위하고, 알고 봤더니 그 여섯 명을 언제 죽인 거예요? 예, 이제 그, 뭐죠? 군인, 이스라엘 군이 들어가기 전에, 전에, 오래전에 죽은 게 아니고, 잡히기 전에 이제, 어, 사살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나쁜 거죠. 지금까지 살려뒀다가 이스라엘 군이 구출하러 오니까 죽여버려요. 그러면 누가 나쁜 거예요, 지금? 구출하러 간 군인이 나쁜 거예요? 아니면은 죽인 하마스가 나쁜 거예요? 작년 시월 칠일에 어? 들어와가지고 그 천이백 명이나 무참하게 죽이고, 또 이번에도 또 여섯 명을 죽이고, 뭘 죽이는 거예요? 인질을 어떤 이렇게 협상 도구인 거죠. 그러니까 인질은. 그때도 이백오십 명 데려가가지고 지금 이제 백 몇 명 남았다 그러죠? 또 죽었겠죠. 살아있는 사람도 죽이고 지금도. 근데 이게 뭐냐는 거예요, 도대체. 도대체 뭐냐는 거죠. 왜 이렇게 오 차 이, 이 이스라엘 전쟁을 이렇게 오래 가지? 이 안보장관 벤그리 어디에 올라가서? 성전산. 성전에 올라가서 뭘 지어야 된다? 하여튼 이분은 아주 극, 극적이죠. 그래서 우리 여기도 성전산에도 모스크가 있는 여기에도 뭘 지어야 된다? 회당 지어야 된다. 말은 회당으로 지어라고 말을 했겠지만 사실 뭐 짓고 싶겠어요? 성전산에? 성전 짓고 싶은 거죠. 말을 저렇게 했을 뿐이겠죠. 저기다 뭘, 뭐 회당을 지어요. 우리도 뭐 지어요? 성전을 짓고 싶어 이렇게 하겠죠. 왜 지금 이제 이스라엘 이번에 어떤 전쟁이 길어지고 왜 자꾸 이렇게 성전산에 올라가고 또 여기다 뭘 이렇게 짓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이것을 연결해 보셔야 합니다. 자, 붉은 암소가 미국에서 이스라엘로 들어갔죠. 붉은 암소가 들어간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 성전 때문에 그래요. 성전 때문에. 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려면 누구를? 제사장이 정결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붉은 암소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십오일에 미국에서 텍사스에서 이제 이스라엘에 도착을 했죠. 이 년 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십오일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에 있죠.
지금 이스라엘의 보호 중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설명을 하는 거죠. 민수기, 어, 그죠? 이게 십구 장. 민수기 십구 장이죠. 네. 붉은 암소가 필요해요. 왜? 제사장들을 뭐하게? 정결케 하기 위해서는. 유대인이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몇 년 만에? 이천 년 만에 이게 나타난 거예요. 붉은 소가. 몇 마리나? 다섯 마리나. 그 유대인들 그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아홉 마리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 번째 붉은 소가 나타나면 누가 오실 거라는 거예요? 메시아가 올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미 아홉 병은 이제, 이제 제이 성전까지 끝났고 이천 년에 끝났고 열 번째가 나타나면 메시아가 온다고 유대인들이 믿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열 번째가 지금 될 이 송아지, 붉은 송아지 열 마리가 이 년 전에 이스라엘로 왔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유대인들 무슨 생각을 할 거예요? 제사장, 성전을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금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전. 그러니까 그 조금 전에 설명했던 부분은 이제 붉은 암소까지 있으니까 완전하게 제사장들이 정결하게 될 수 있어서 이제 뭐만 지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성전만 지어주면 되겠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네들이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럼 저거 언제 짓지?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작년에 이런 하마스 이스라엘 공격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스라엘이 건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에 예루살렘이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한참 시간이 지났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년 전에 붉은 암소가 도착해요. 그리고 작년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이 돼. 왜 이렇게 안 끝나지? 왜 이렇게 안 끝나지? 그래서 언뜻 드는 생각이 그래요. 왜 이 전쟁의 의미는 뭘까? 우리는 지금 아, 천이백 명이 죽었고 지금 포로가 지금 이백오십 명에서 많이 죽고 또 이번에 살해됐고 이런 것에 어, 신경 쓰고 있고 지금 팔레스타인의 어떤 가자에 어떤 수많은 사람이 죽고 또 거기에 지금 협상이 되네 안 되네 막 이런 데 신경 쓰고 있죠. 누가 나쁘네 누가 이런 거 신경 쓰고 있죠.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왜 작년에 그렇게 이 전쟁이 났으면 지금까지 이렇게 길어져 본 적이 없는데 지금까지도 되고 있고 이것이 이제 내일 모레 몇 달 십일월 달에 미국 어, 대통령 선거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언젠가는 끝나겠죠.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최악의 상황이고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최악의 상황이고, 그럼 이것의 결론은 뭘까? 왜 이 년 전에 붉은 암소가 들어왔고 이스라엘의 완전체가 뭐예요? 이스라엘의 완전체, 유대인의 완전체가 뭐예요? 일단 나라 됐고 예루살렘 회복이 됐고 남은 거 딱 한 가지요. 이스라엘의 완전체 뭐예요? 성전이에요. 그런데 성전 건립이 될 수 있는 조건에 그 암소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준비되는 단계에 전쟁이 일어났고 지금까지. 그래서 제가 이제 드는 생각은 이 전쟁이 끝날 때 이스라엘은 반드시 무엇을 건립하는 요구를 할 거라는 생각이 드냐면 뭐요? 제삼 성전을 요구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평화협정을 맺겠죠. 그리고 전쟁을 끝내겠죠. 그것이 두 국가 해법이든 팔레스타인 국가를 인정하든 안 하든 간에 어떤 이제 평화시대가 있다고 올 건데 거기에 요구 조건이 바로 뭘 것 같냐면 제가 볼 때는 삼성전. 그러면 이것이 만약에 삼성전 조건만 허락이 된다고 하면 이미 붉은 소 있기 때문에 바로 잡고 제사장 정결하게 하고 성전 짓는 거야 뭐 금방 다 백 퍼센트 다 준비돼 있으니까 시작만 하면 돼요. 모든 도구들 다 준비돼, 성전 도구들 다 준비돼 있으니까 짓게 돼. 그래서 이 결론으로 나지 않을까. 왜 이 전쟁이 이렇게 길어지고 많은 사상자, 우리는 지금 그런 어떤 겉으로 보이는 금이가 있지만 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완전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과 이제 마지막 제삼 성전 건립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한테는 절로 드는 거예요. 그냥 두고 보면 되죠. 어차피 이 전쟁도 이제 뭐 내년 정도는 끝나지 않겠습니까? 그 결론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보면 되는데, 이렇게 길어진 의미, 전 세계가 지금 다 반유대주의로 이 이스라엘의 이 전쟁을 지켜보고 있는 상황. 근데 다들 외적으로 지금 뭐 평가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사람이 죽고, 예, 지금 뭐 이스라엘도 뭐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고 죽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 결론으로 가기 위한 이 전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렇게 보면 어, 지켜보면 되는 거죠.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 돼요. 진짜로 그런지. 왜? 다른 준비는 다 됐으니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됐으니까. 그래서 이것이 어마어마하게 클 수밖에 없고, 이게 제삼 성전을 짓는다는 것이, 그게 지금 성전산에 이미 모스크가 있는, 알아스크 사원이 있는 상황에서 성전산을 짓는 것이 그게 쉽겠습니까? 이 정도로 된통 큰 일이 있어야지만이 뭔가 협상이 되고 그나마 그것을 할 수 있는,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육일 전쟁 가지고 되겠어요?
이 어마어마한 전쟁이니까 그 정도를 또 얻을 수 있는 뭐가 꺼리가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이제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의 결론은 아마도 다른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제삼 성전 건립 후 허가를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렇게 해보고 나중에 한번 지켜 이렇게 보십시다. 이런 걸 보면, 이런 걸 보면 무슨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제삼 성전의 건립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 칠 년 대환란 말하는 거예요. 한일에, 다니엘의 한일에 마지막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심히 지금 보는 거.